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미국 국방부가 탄약 비축 현황 조사를 벌인 결과 가장 예상 밖의 국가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저는 이십 년간 미군에서 복무한 포병 장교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주한미군 시절, 저는 한국이 미군의 지원 없이는 실탄 훈련도 버거운 나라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미국 내 포탄 부족 사태가 터지자 국방부는 전 세계 탄약 보유 현황을 긴급 조사했고 그 보고서에 쓰여있던 한 줄의 문장에 모두가 얼어붙었습니다. 한국, 포탄 보유량 세계 일 위. 설마 그 한국이? 회의실은 정적에 휩싸였고 제 머릿속 기억은 산산조각 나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한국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우리는 그동안 무엇을 모르고 있었던 걸까요? 오늘 그 충격적인 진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리차드 브루너입니다. 이십 년간 미군 포병장교로 복무했고 현재는 워싱턴 전략안보연구소에서 군사전략 분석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한국과 인연을 맺은 것은 천구백구십삼 년 주한미군 이사단 대위로 부임하면서였습니다. 당시 동두천 기지에서 만난 한국군의 모습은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육 점 이오 전쟁 때 쓰던 것 같은 낡은 장비들, 녹슨 헬멧을 쓰고 훈련하는 병사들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합동훈련 때는 탄약이 부족해서 실탄 사격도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많았죠. 한 번은 한국군 소대장과 함께 훈련을 진행하는데 그 젊은 장교가 죄송합니다. 저희 탄약이 부족해서 실사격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던 그 표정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부끄러워하면서도 어쩔 수 없다는 듯한 그 눈빛이요. 그때부터 저는 자연스럽게 한국을 보호받아야 할 약한 동맹국으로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미국의 우산 아래서만 안전을 보장받는 나라, 기술력도 자주성도 부족한 국가라고 생각했죠. 이런 편견은 삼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미군의 포탄 재고가 심각한 위기에 처했습니다. 백오십오 포탄의 월간 소모량이 예상을 십 배나 뛰어넘었거든요. 미국 내 생산 능력만으로는 우크라이나 지원과 자국 방위를 동시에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국방부 긴급회의에서 로이드 오스틴 장관이 직접 지시했습니다. 동맹국들의 탄약 비축 현황을 즉시 조사하라. 가능한 모든 지원 방안을 찾아야 한다. 저는 이 중대한 프로젝트의 책임자로 임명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당연히 독일, 프랑스, 영국 같은 전통적인 군사 강국들을 우선 대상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예비조사 결과가 하나둘씩 들어오면서 이상한 패턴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여러 보고서에서 계속 등장하는 이름이 있었습니다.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한국이라고? 그게 말이 되나? 동료 분석관들과 저는 모두 의아해했습니다. 한국이 자체적인 포탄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것도, 그것이 미군을 지원할 만큼 여유가 있다는 것도 전혀 상상할 수 없었거든요. 하지만 계속해서 각종 정보 자료에서 한국에 직접 확인해 보라는 내용이 반복되었습니다. 특히 현재 주한미군에 근무하는 후배 장교들로부터 받은 연락이 충격적이었습니다. 대위님, 한국군이 정말 많이 달라졌습니다. 직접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삼십 년 전과는 완전히 다른 나라예요. 그 중에서도 제 후배인 마이클 존슨 중령의 말이 특히 기억에 남습니다. 대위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한국군은 어떤 면에서는 우리보다 앞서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회의적이었습니다. 삼십 년 만에 그렇게 극적으로 변할 수 있을까? 하는 의심이 앞섰거든요. 마음 한편으로는 후배들이 과장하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결국 상부의 강력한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브루너 대령, 직접 한국에 가서 확인해 보시오. 이건 국가 안보와 직결된 문제입니다. 마지못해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저는 여전히 큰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공항에서 서울로 향하는 길에 보이는 풍경들을 보면서도 겉모습만 화려해졌지 군사적 실력은 여전할 것이라고 생각했죠. 첫날 방문한 곳은 경기도 광주에 있는 한국군의 일반적인 탄약 저장소였습니다. 외관상으로는 여전히 삼십 년 전과 비슷해 보였습니다. 콘크리트 건물들이 낡아 보였고 규모도 그리 크지 않았거든요. 역시 그렇구나. 속으로 중얼거리며 시설을 둘러봤습니다. 한국군 안내 장교가 열심히 설명했지만 저는 절반 정도만 듣고 있었습니다. 이미 마음속으로는 역시 한국은 여전하다는 결론을 내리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함께 동행한 주한미군 소속 데이빗 김중령이 계속 이상한 말을 했습니다. 대령님, 아직 진짜를 못 보셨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한국군이 정말 보여드리고 싶어하는 게 따로 있어요. 이틀째 되는 날 한국군 측에서 특별한 제안이 왔습니다. 육군본부의 박철수 준장이 직접 저를 만나러 왔습니다. 그의 첫인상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당당하면서도 겸손한 태도, 그리고 뭔가 자신감에 차 있는 모습이었죠. 브루너 대령님, 저희가 미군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말로는 부족하니까 직접 보시는 게 어떨까요? 박 준장의 말투에는 자신감이 있었지만 결코 자랑스러워하거나 과시하는 기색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저희 실력이 부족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라는 겸손한 자세였죠. 이런 태도가 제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뭔가 다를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거든요. 다음 날 박준장의 안내로 서울 외곽의 한 군사시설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겉보기에는 평범한 야산 같았는데 특별한 보안 절차를 거쳐 지하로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계속 내려가는데 지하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사십 미터, 결국 지하 오십 미터까지 내려갔습니다. 이때부터 심상치 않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죠. 드디어 엘리베이터 문이 열렸을 때 저는 정말 눈을 의심했습니다. 제 앞에 펼쳐진 광경은 상상을 완전히 초월했습니다. 끝도 없이 이어지는 백오십오 포탄들이 정교하게 정렬되어 보관되어 있었고 에스에프 영화에서나 볼 법한 완전 자동화된 보급 시스템이 조용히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정말 한국이라고? 말문이 막혔습니다. 박준장이 담담하게 설명했습니다. 이곳에는 현재 삼십만 발의 백오십오 포탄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온도 십팔 도, 습도 사십오 퍼센트로 항상 유지되고 있고요. 삼십만 발이라는 숫자를 들었을 때 저는 그동안 제가 얼마나 큰 착각을 하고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박준장은 더욱 놀라운 이야기를 계속했습니다. 대령님, 이곳은 전국 열두 개 저장소 중 하나일 뿐입니다. 전체 보유량은 약 팔백만 발 정도 됩니다. 팔백만 발이라고요? 저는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이는 미군 전체 보유량과 맞먹는 수준이었거든요. 현재 미군이 우크라이나 지원으로 고민하고 있는 바로 그 물량을 한국이 보유하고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보관시설의 수준이었습니다. 자동화된 재고 관리 시스템이 실시간으로 모든 탄약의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있었습니다. 습도, 온도뿐만 아니라 진동, 공기 중 화학 성분까지 이십사 시간 감시하고 있더군요. 만약 미세한 이상이라도 감지되면 즉시 해당 탄약이 자동으로 분리됩니다. 우리는 단 한 발의 불량탄도 용납할 수 없거든요. 박준장의 설명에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이는 미군 시설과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는, 아니 어떤 면에서는 더 앞선 수준이었습니다. 다음날 방문한 곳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창원에 있는 한화 시스템의 탄약 생산 공장이었는데 규모부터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축구장 열 개를 합친 크기의 생산 라인이 완전 자동화되어 돌아가고 있었거든요. 공장장 김민수 상무의 설명이 압권이었습니다. 현재 저희는 하루에 팔천 발의 백오십오 포탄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연간으로는 삼백만 발 정도 되죠. 필요하다면 사백오십만 발까지 증산이 가능합니다. 연간 삼백만 발이라고요? 저는 다시 한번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는 미국의 연간 생산량과 거의 맞먹는 수준이었거든요. 더욱 놀라운 것은 품질 관리 시스템이었습니다. 저희는 NATO 기준보다 삼 배 더 엄격한 품질 검사를 실시합니다. 현재 불량률은 영 점 영영영팔 퍼센트입니다. 김상무의 자랑스러운 표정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실제로 생산 라인을 보니 로봇팔들이 정밀하게 포탄을 조립하고 있었고 각 단계마다 컴퓨터가 자동으로 품질을 검사하고 있었습니다. 인간의 실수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한 시스템이었죠. 이론적인 수치와 시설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실제 성능을 확인해야 했죠. 박준장이 특별한 제안을 했습니다. 대령님, 케이 구 자주포의 실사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자주포의 진짜 실력을 직접 확인해보세요. 파주 인근 승진훈련장에서 목격한 케이 구 자주포의 위력은 정말 경이로웠습니다. 첫 번째 충격은 기동성이었습니다. 시속 육십칠 킬로미터로 달리던 케이 구이 갑자기 멈춰서서 삼 분도 안 되어 사격 준비를 완료했습니다. 사격 시작. 지휘관의 명령과 함께 연속 사격이 시작되었습니다. 분당 여덟 발의 연속 사격 능력, 사십 킬로미터가 넘는 사거리도 놀라웠지만 가장 충격적인 것은 정확도였습니다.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표적에 열 발을 연속으로 쏴서 모두 반경 십오 미터 이내에 착탄시키는 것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이는 세계 최고 수준의 정확도였습니다. 미군의 엠 백구 에이치 팰러딘보다도 뛰어난 성능이었죠. 한국군 포병 대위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저희 케이 구는 이동 중에도 사격이 가능합니다. 멈춰서지 않고도 목표물을 정확히 타격할 수 있어요. 케이 구 자주포 내부를 살펴보면서 더욱 놀라운 사실들을 발견했습니다. 사격 통제 시스템이 정말 대단했거든요. 기상 조건, 탄도학적 계산, 목표물 분석이 모두 실시간으로 자동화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인공지능을 활용한 자동 조준 시스템이었습니다. 목표 좌표만 입력하면 바람의 세기와 방향, 기온, 습도까지 모든 변수를 계산해서 최적의 사격 각도를 자동으로 계산해 주더군요. 이 모든 기술이 순수 국산입니다. 개발팀장 이성호 박사의 말에 저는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외국 기술에 의존하지 않고 우리 손으로 만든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더욱 자랑스럽죠. 실제로 한국은 포탄 생산부터 발사 시스템까지 모든 과정을 독자적으로 개발했다고 했습니다.
이는 미국, 러시아, 독일 정도만 가능한 수준의 기술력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보고 나서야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삼십 년간 갖고 있던 한국에 대한 인식이 얼마나 잘못된 것이었는지를 말입니다. 그날 밤 호텔에서 혼자 생각해봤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동두천에서 만났던 그 젊은 한국군 장교가 떠올랐습니다. 죄송합니다. 저희 탄약이 부족해서 라고 말하던 그 부끄러워하는 표정이 말이죠. 하지만 그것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습니다. 그 젊은 장교와 같은 사람들이 삼십 년 동안 치열하게 노력해서 이런 놀라운 변화를 만들어낸 것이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보호받아야 할 약한 동맹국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미국과 동등한 수준의, 어떤 면에서는 미국보다도 앞선 군사 기술력을 보유한 강력한 파트너였던 것입니다. 그동안 제가 얼마나 오만했는지, 얼마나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는지 깨달으면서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마지막 날 박준장과의 면담에서 더욱 놀라운 제안을 받았습니다. 브루너 대령님, 미군이 정말 필요하다면 즉시 백만 발의 백오십오 포탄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자유를 지키기 위해 싸우고 있다면 우리도 함께 해야죠. 이는 단순한 무기 판매가 아니었습니다. 동맹국으로서의 진정한 지원 제안이었죠. 더욱 놀라운 것은 한국이 이런 대규모 지원을 하면서도 자국의 방어력에는 전혀 영향이 없다고 확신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충분한 여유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더 많은 지원이 가능합니다. 박준장의 자신감 넘치는 말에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즉시 워싱턴으로 긴급 보고를 보냈습니다. 국방부 회의실에서 제 보고를 들은 모든 참석자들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처음에는 믿지 못하는 분위기였지만 구체적인 데이터와 사진을 보여주자 모두들 경악했습니다. 오스틴 장관이 직접 말했습니다. 이것은 게임 체인저입니다. 한국이 이 정도 역량을 갖추고 있다니. 한국의 제안은 곧 실행에 옮겨졌습니다. 불과 일주일 만에 첫 번째 백만 발의 포탄이 미군 수송기편으로 독일 람슈타인 기지로 운송되었고 곧바로 우크라이나 전선에 투입되었습니다. 그 효과는 즉시 나타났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의 하르키우 반격작전에서 한국산 포탄의 정확도와 파괴력이 입증되었고 전황이 눈에 띄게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현지 우크라이나군 지휘관으로부터 직접 감사 메시지가 왔습니다. 한국산 포탄은 정말 정확합니다. 민간인 피해를 최소화하면서도 목표물을 정확히 타격할 수 있어서 큰 도움이 됩니다. 미국 내에서도 한국의 군사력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펜타곤 내부에서는 앞으로 한국과의 군사 협력을 최우선으로 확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한국의 군사 지원 소식은 곧 전 세계 언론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씨엔엔에서는 한국 숨겨진 군사 강국으로 부상이라는 특집을 방영했고, 비비씨는 조용한 아시아 호랑이의 진짜 실력이라는 제목으로 보도했습니다. 특히 감동적이었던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한 어린이가 그린 그림이 화제가 되었는데 한국 국기와 함께 고맙습니다, 한국이라고 쓴 그림이었습니다. 그 아이의 아버지가 한국산 포탄 덕분에 러시아군의 공격으로부터 마을을 지킬 수 있었다는 이야기였죠. 저 역시 여러 방송에 출연해 한국의 진실을 알리는 데 앞장섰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보호받는 나라가 아닙니다. 세계 평화에 적극적으로 기여하는 당당한 군사 강국입니다. 라고 증언했죠. 이 경험을 통해 저 개인적으로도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삼십 년간 갖고 있던 편견과 고정관념을 완전히 버리게 되었고 한국과 한국군을 진정으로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한국 사람들의 태도였습니다. 이런 강력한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으면서도 결코 자랑하거나 과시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아직 부족한 점이 많다며 겸손해했죠. 박준장이 마지막 날 해준 말이 특히 기억에 남습니다. 대령님, 우리는 강해지려고 노력한 게 아닙니다. 그냥 평화를 지키려고 노력했을 뿐입니다. 평화를 위해서는 강해져야 한다는 것을 배웠거든요. 워싱턴으로 돌아온 후 저는 연구소의 주요 프로젝트를 한국 군사 시스템 분석으로 전환시켰습니다. 한국으로부터 배울 점이 너무나 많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효율적인 생산 시스템과 품질 관리 방식은 미군도 도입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죠. 한국과의 협력은 단발성 지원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몇 달 후 다시 한국을 방문했을 때 또 다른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한국이 차세대 스마트 탄약 개발에 성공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지피에스 유도 기능이 탑재된 정밀 타격 포탄입니다. 연구진의 설명을 들으며 시연을 봤는데 정말 믿기 어려웠습니다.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목표물을 일 미터 오차 범위 내에서 정확히 타격하는 것을 직접 목격했거든요. 미군도 이런 기술을 보유하고 있나요? 한국 연구진의 질문에 저는 솔직히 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직 우리는 이 정도 수준은 아닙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모든 기술이 완전히 독자 개발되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외국 기술에 의존하지 않고 순수 한국 기술로 만들어낸 결과물이었죠. 집에 돌아와서 딸 엘리자베스에게 이번 한국 출장 이야기를 자세히 들려주었습니다.
제 딸은 어릴 적부터 비티에스와 블랙핑크를 좋아하고 한국 드라마를 즐겨보던 아이였는데 이제는 아버지가 군사적 측면에서도 한국을 극찬하는 모습을 보며 정말 기뻐했습니다. 아빠, 내가 한국을 좋아하는 게 정말 틀리지 않았네요. 이제 친구들한테 자랑할 수 있겠어요. 한국이 케이 팝만 잘하는 게 아니라 군사기술도 세계 최고라고. 딸의 순수한 기쁨을 보며 저도 웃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내 수잔도 제 변화를 신기하게 여겼습니다. 당신이 이렇게 한 나라를 극찬하는 건 정말 처음 봐요. 그것도 삼십 년 전에는 무시했던 나라를요. 사실 저도 이런 변화가 신기했습니다. 평생 미군의 우수성만 믿고 살았던 제가 다른 나라의 기술력을 이렇게 인정하게 될 줄은 몰랐거든요. 그로부터 일 년이 지난 지금 한국은 세계 군사 분야에서 확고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케이 구 자주포는 이미 폴란드, 인도, 터키 등 이십여 개국에서 도입했거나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포탄 기술은 NATO 공식 표준으로 인정받았고 여러 유럽 국가들이 기술 이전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도 한국과 지속적인 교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분기마다 한 번씩 한국을 방문해 최신 기술 동향을 파악하고 양국 협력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한국에서 배우는 것이 더 많은 상황이 되었죠. 특히 감동적이었던 것은 지난달 한국에서 열린 국제방산 전시회였습니다. 전 세계 오십여 개국의 군사 관계자들이 한국의 기술을 보러 온 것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삼십 년 전 미군의 도움을 받던 그 나라가 이제는 세계가 주목하는 군사기술 강국이 된 것입니다. 그때 박준장이 제게 말했습니다. 대령님이 처음 우리를 믿어주셨기 때문에 이런 협력이 가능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 말을 들으며 저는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통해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아주 명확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이나 다른 나라를 판단할 때 과거의 모습에만 머물러 있다면 정말 큰 실수를 저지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은 조용히 준비했습니다. 화려하게 자랑하지도 않았고 세계에 과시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묵묵히 자신들의 길을 걸어왔을 뿐입니다. 하지만 정말 필요한 순간에 그 진가를 보여주었고 이제는 세계가 먼저 인정하고 존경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삼십 년 전 죄송합니다. 탄약이 부족해서 라고 말하던 그 젊은 한국군 장교의 후배들이 지금은 우리가 세계 평화에 기여하겠습니다 라고 당당히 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보다 더 감동적인 변화가 또 있을까요? 저는 지금도 그때 그 젊은 장교가 누구였는지 궁금합니다. 혹시 지금쯤 장군이 되어서 한국군을 이끌고 있지는 않을까요? 삼십 년 전의 부끄러움이 오늘날의 자부심으로 바뀐 것을 보면서 저는 인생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지금 한국을 사랑하고 응원하는 여러분의 마음과 자부심은 절대 틀리지 않았습니다. 한국은 정말로 자랑스러운 나라이며 앞으로도 더 큰 발전과 기여를 이뤄낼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편견에 사로잡혔던 한미군 장교가 이제는 한국의 가장 열렬한 지지자가 되었습니다. 한국의 진짜 모습을 알게 된 이상 저는 평생에 걸쳐 이 놀라운 진실을 세계에 알리는 일을 계속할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면, 그리고 한국에 대한 자부심과 사랑을 더욱 키워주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공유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놀라운 진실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는 아직도 한국의 진짜 실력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한국의 진실을 전 세계에 알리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삼십 년 전 부끄러워하던 그 젊은 장교의 나라가 이제는 세계가 존경하는 강국이 되었다는 이 감동적인 이야기를 함께 나눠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